자, 이제 제가 항상 얘기하죠. 정글은 뭘 해야 된다? 초반에? 정글은 초반에 이제 무조건 라인 상성이랑 주도권을 생각하고 동선을 잡아야 된다. 이거는 기본 중에 기본 of 기본이에요. 근데 우리 이제 top부터 봅시다. Top. 뭐 우르곳이 초반 주, 개빡이죠? 일라오이는 뭐 이제 그냥 턴 그냥 받으면서 망해도 강한 캐릭터. 근데 일라오이가 한번 킬 내면 아마도 우르곳 그냥 줘 뺄 거야. 어, 시간 지날수록 패는 상성일 거고, 초반에 우르곳이 많이 유리하고 초반 상성 생각해. 리신 대 헤카림 구도 어떻게? 리신 대 헤카림 구도 정확하게 어때? 우리 정복자 카림이야? 내가 항상 얘기하잖아. 리신 단골pick으로 나오면 리신은 헤카림을 못 이겨요. 근데 무서운 리신들이 뭐냐면 이 대이, 삼 대 삼을 치고 빠지기 존나 잘하는 리신. 그거 아니면 리신은 솔직히 무섭지 않습니다. 일 대일 맞딜은 카림이가 좁혀고요. Jungling 템포 속도 리신이 못 따라와요. 그냥 캠프 게임으로 가면은 리신이 밀려서 결국엔 리신이 한번 킬 캐치를 해서 턴을 써야 되거든? 그거를 이제 응징하면 돼, 헤카림은. 그리고 미드 럼블 대 탈리아 구도인데 이건 아무래도 어, 정확하게 모르겠네. 근데 럼블이 점화라서 그렇게 밀리진 않을 것 같아. 어, 밀리진 않고 bottom이 매우 이판 핫플이겠지? 딱 봐도 bottom이 상당히 핫플이다. 갱 호응도 좋고. 그래서 이거 초반만 봤을 때는 내가 봤을 때 선 칼부하면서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아. 일단 이거 머릿속에 항상 생각하고 시작. 그리고 상대가 일 레벨 들어올 만도 하죠? 이거 top? 상체 세 명으로? 이거 생각하고 들어와야 돼. 상체 삼 대 삼이 그냥 밀려. 헤카림 일라오이 일 렙 병신챔. 맞죠? 이것도 생각해야 돼. Bottom으로도 올 수 있다. 이즈리얼 탈리아 이렇게 네 명 손잡고 오면은 사 대 사 지잖아? 여긴 근접 두 명이고 블루팀은? 맞지? 그거를 이미 머릿속에 한번 기입하고 들어가야 돼. 그거 했어 안 했어? 인게임에서. 대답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했어? 그럼 됐어. 계속 해야 돼.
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.
근데 이거를 들어가자고 나오잖아. 근데 내가 봤을 때 들어가는 건 솔직히 안 좋거든? 근데 일단 팀이 하자니까 들어간 것 같은데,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음, 이러면 여기서 조금 불안하거든? 왜냐면은 top이 이쪽으로 안 빠졌고 이거까지 생각했대. 우르곳이 일 레벨 세니까 탈리아랑 뭐 세기보다는 일 레벨 좀 더 좋으니까 교전이. 봐봐, 벌써 불편하잖아 헤카림. 내가 말했잖아. 여기 보인 순간 얘네는 이쪽으로 올 거란 말이야. 그래서 일 레벨 정글은 웬만하면 그러니까 확실하게 좀 내, 내려가서 이득을 볼 수 있다. 그거 아니면 정글은 여기 사수하는 게 좋아요. 웬만하면 위치형 기준. 내가 말했잖아. 내가 예상한 대로 왔잖아. 이거 만약에 우르곳 여기 있었다? 당신 죽은 거였음. 이거 완전 우르곳 배제 플레이한 거잖아. 맞지? 그냥 이 플레이부터가 잘못된 거야. 배제 플레이. 보였어. 와드로. 헤카림 와드로. 근데 늑대를 친다. 개손해. 그냥 손해 of 손해였죠? 이미 칼부 먹고 레드까지 먹고 있어야 되는데.
여기서 일 차로 망했어요. 늑대 먹는 판단 때문에. 자, 이제 두 번째, 두 번째 실수. jungling 맞고요. 이제 빠르게, 빠르게 jungling 이 좋은 이점을 이용해서 복구를 해야죠. 캠프 차이로 복구를 해야죠. 좋은 헤카림은 jungling이 빠르니까. 근데 여기서 어? 미드 가면 어떡 좋을 것 같은데? 미드 해줘 한번 해볼까? 쓰레기 판단했죠. 이미 망한 헤카림이, 초반에 좀 꼬인 헤카림이 우리 팀원한테 해줘 플레이 하려다가 더 망, 망해버린. 이쪽으로 가다가 미드 시선 쏠리고 가다가 리신 눈 마주치고 원래 안 밀리는데 정복자 헤카림이 밀려버리는 두 번째 실수. 이것도 근데 진짜 많이 컸어. 이게 진짜 왜 많이 컸냐면 이거 두 캠프면은 초반에 솔직히 일 점 오 킬이거든? 경험치까지 쳐서 그냥 오백 원 값어치란 말이야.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무조건 먹었어야 했다는 이유가 만약에 이거 못 먹고 밀려나면 열로 또 동선 잡아야 되잖아. 개손해. 그냥 동선이 그냥 여기서 일 분 뜬 거임. 오십 초 떴어 정확하게. 그리고 여기서 지금 헤카림 디테일 일을 먼저 쓰면 안 됐지. 유체화로 붙어서 Q평 Q평 하다가 이큐평. 여기서도 평캔 지금 두, 계속 나죠? 앞으로 딱 클, 땅 클릭하고 Q평 Q평 했으면은 할만했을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솔직히 이것도 유체가 십오 초라 벌써 실수 네 개. 솔직히 이것도 실수라고 전 보거든요. 다섯 번째, 그냥 탈리아 완전 배제 플레이, 도박성 플레이. 탈리아가 만약에 이쪽에 있었다? 둘 다 뒤지고 게임 끝난 거였어요. 여기서 이거 칠 게 아니라 제가 말했잖아요 아까. 약간 아까 이거를 먹기보다는 정배 플레이는 그냥 내 거 정글 먹으면서 상대가 뭐 하는지 관측하고 여기서 이게 소리가 들린다, 유충 먹은 소리가 들린다, 그럼 그때 리신 캠프 두 개 털면은 정글이 더 이득이에요. 뭐 두 개는 다 못 털 수도 있는데 상황이 일단 칼부 하나라도 털고 성장하는 게 더 이득이다. 그게 복구하는 길이다. 이것도 솔직히 좋은 플레이가 아니에요. 그러니까 결과로 안 좋은 거는 그 뭐냐, 탈리아가 bottom 가서 뭐 밀어내고 유충을 먹은 거긴 한데 근거가 없는 플레이다? 이것도 실수예요, 솔직히 말해서. 자, 이제 그 다음에 헤카림이 정복자를 들어야 하는 이유.
제압되었습니다.
리신 상대로 그냥 딜 개닦고, 뭐 이건 쓰레쉬가 킬링은 수사하고, 여기서 팁! 최대한 이쪽으로 좀 무빙하면서 다이브 칠 생각 했어야 됐다. 큐 삼 스택 최대한 유지하고 천천히 썼어야지. 근데 결국엔 유지되긴 했어. 결국엔 유지되긴 했고, 근데 보세요. 결국엔 유지되긴 했어요. 이건 이제 헤카림을 많이 해봐가지고 궁토스가 잘 본 거고, 궁토스 삼 스택 유지되긴 했어 결국엔. 궁토스 할 때 챔피언 조준키 잘 사용해서 토스했고 죽인 거. 레전드고요 드레이븐요.
파랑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<clears throat> 그리고 여기 이것도 진짜 컸죠? 세 번째 얘기하는 것 같은데, 유충 먹고 그냥 mid ganking 성공한 리신이 여기 오면은 잘라먹는 느낌으로 하는 게 더 좋았다. 리신이란 챔프는 이 대 이가 좋은데 굳이 이렇게 해줄 필요가 없다. 그리고 심지어 컨디션 차이도 많이 났었어. 럼블이 해골하는데 욕심을 내가지고. 음, 이것도 진짜 많이 컸어요. 그냥 이 판은 그냥, 아니 당신 내가 봤을 때 그거라니까? 미드 유저라서 살짝 미드 그게 있네. 주 본인 그 라인에 좀 어, 우의미한 턴? 이렇게 하면 안 돼, 헤카림은. 이거 진짜 컸어요. 육유충 먹었더라면? 그리고 심지어 이거 궁도, 궁도 실수했죠? 참았어야 되는데 선을 넘었어요, 헤카림이. 그냥 이미 럼블 풀 빠진 순간 이건 견적이 안 나오는 거였어, 들어가서. 헤카림이 궁 써서 리신 토스해도 딜이 안 됨, 이거. 럼블 스킬이 빠져서. 선을 잘 넘었다, 이 판. 크로스더 라인을 너무 어마무시하게 했다. 여기서 어마무시한 손해를 봤다. 어, 치킨이 어서오고. 여기서 오늘 핵심이죠? 사실 헤카림식 kiting. 이속차 이용해서 Q평 확정으로 하자. 세 번 읽으세요, 이거. 상대편 앞쪽으로 클릭하고 거리 좁혀질 때 Q평 확정으로 하자. 여기서 청굴도 손해보신 거예요. 다시 한번 볼게요. 계속 똑같은 거 강조해주는데 반복 학습이야 결국에. 유차 키는 거 맞아. 이, 이도 키는 거 맞아. 이도 타이밍 개, 매우 좋았어. 최대 딜로 거의.
Q 평 하고 여기서 앞쪽으로 클릭 딱딱 하고 Q 스킬 기다리면서 Q 평. 근데 여기서 평타, 평타 넣으려고 하니까 Q 맞추기가 애매해져 버렸죠? Q가 거리가 안 되잖아. 칠쿨인데 거리가 안 돼. 인정하시죠? 제가 봤을 때 무조건 잡고 승전보로 살았어요. 그냥 Q를 확정으로 맞춘다고 생각했으면 이 점크 평타 안 치고
제압되었습니다.
청골드 손에 바꿔요 여기서.
파랑팀 더블 킬.
그리고 이것도 난 좀 아쉬워 솔직히.
파랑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뭐가 아쉽냐?
성진입니다.
솔직히 인게임에서 느꼈을 때 내가 봤을 때 이대로 가면 게임 진다고 난 생각이 되거든? 쓰레쉬 대 자이라 이렇게 구도면?
제압되었습니다.
그분 쓰레쉬 대 자이라 이즈인데 지금 이 구도면은 이거는 좀 도박성 플레이를 해야 돼요. 게임 불리해져 솔직히. value빨로 보면 오른쪽이 밀리는 거라. 어떻게 했어야 됐다? 이때? 어, 다시 생각해봐. 아닌 거 같으면 아닌 거라고 말해도 돼. 그럼 내가 납득을 시켜줄게. 일단 봐봐 지금 디테일이 여기서도 지금 차이 나네. Q를 잘 맞춰야 돼. 봐봐 헤카림 디테일 봐봐. Q 맞췄지? Q 맞췄지? 그 다음에 아 그 다음 Q는 뭐 비전 써서 뭐 어쩔 수 없다 이건. 어? 봐봐 이거 지금 Q 하나 삥 났잖아. 이 딜로스가 존나 크다고. 이거 Q 맞췄으면 Q 평, 평이면 죽었을 것 같은데? 그럼 깔끔하게 빨리 마무리되고 탈리아까지 궁으로 토스하면서. 지금 보니까 다시 볼게요. 진짜 다시 볼게요. 지금 헤카림이 쇼진 사 스택이야? 쇼진 사 스택이면 뭔지 알지? Q 스킬 데, 데미지 십이 퍼센트 증가? 다시 봐봐. 다시 천천히 천천히 보세요. 자, Q 지금까지 지금까지 좋아. 지금까지 나랑 똑같아. 두 번째 이거 이 Q 못 맞춘 건 맞아. 어쩔 수 없어 이건. 이즈가 비전을 쓴 거니까. 근데 이제 그 다음에 또 평타 칠려다가 Q를 못 맞추지? 평타 치는데 또 delay 걸리잖아. 방금 봤어? 지금 유체화인데 상대편 앞쪽으로 클릭하고 Q평을 하라니까? 다시 볼게. 그냥 이 판에서 이, 이것만 했어도 진짜 헤카림 이코어 이미 떠 있었겠다.
어, 이속으로 먹고 Q평해라. 어, 맞아 맞아. 이게 존나 중요해요. 그냥 진짜 헤카림은. 여기서 지금 평타 쓰려니까 또 이게 이속 차이, 이속이 벌어지잖아. 봐봐. 어? 평타 치니까 Q가 안 맞아. Q거리가 이제 안 돼. 얘가 일로 빼버리니까. 봐봐, 안 맞았잖아. 만약에 Q 맞췄다? 그럼 평, Q평하고 Q평평 마무리하고 바로 헤카림 궁 있으니까 이쪽으로 슉 토스하면서 궁 E 토스 킬. 뭐 탈리아가 실쿨인지 몰랐지만 그치, 맞지 맞지. 그래서 쇼진이 좋다는 거예요. 제가 트포보다. 그냥 트포는 그냥 일 대일이 좋은 거고, 난 아무리 봐도 내 각으로는 이 정복자 사, 십이 stack, 쇼진 사 stack, Q 삼 stack 헤카림으로는 이거 그냥 무조건 마무리 빠르게 하고, 지금 탈리아 궁 실쿨이었잖아. 궁 쓰고 얘까지 마무리 됐어, 내 각은. 그리고 설령 얘가 플래시 있다 하더라도 일단 궁은 썼어야 됐어. 플래시 뺀단 마인드로. 탈리아 노플 만들고 내 궁이랑 교환한단 마인드로. 그리고 여기서 바로 판단해야지. 어, 이거 탈리아까지 해야 된다. 무조건 해야 된다. 게임 value가 진다. 이대로 가면, 이 템포로 가면 진다. 우리는 뭐 이렇게 보면은 골드차가 얼마 안 나긴 한데 이건 드분 패시브 빨이고 이즈 자이라 대 드분 쓰레쉬면 이거 게임 져요. 이대로 가면. 여기서도 지금 바로 순간 판단이 안 쓰잖아. 이렇게 가다가 어? 애매한데? 나 좀 반피네? 무섭네? 십이 stack에 정복자 십이 stack, 쇼진 사 stack, Q 삼 stack, 물몸한테 쫄면 등신이다.
빨강 팀이 드래곤을 처치했습니다.
근데 뭐 결과론적으로는 상대도 이상한 플레이를 함으로써 잡긴 하는데, 어, 여기서도 또 교전 디테일. 박치기 하면 안 됐죠? 뭐 자동 공격이라 하는데 박치기 할 게 아니라 그냥 앞쪽으로 가서 Q평 마무리 했어야 된다. 이 박치기가 아니라 탈리아 E가 이제 돌진하면 그, 그거기 때문에 교전 디테일이 좀 많이 부족하다.
파랑 팀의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지금 봤는데 뭐 운영도 운영인데 교전 디테일이 좀 많이 부족한데?
제압되었습니다.
여기서도 지금 봐봐. 상황을 인지를 정확하게 못하고 있는 거야. 헤카림이 궁이 실쿨이고 탈리아 스펠 체크 안 되고 하는데 박치기 하고 딱 깔끔하게 Q평하고 마무리 도망가야지. 심지어 유치화도 없었네. 근데 여기서 점프 무빙. 어? 어? 뭔가 될 것 같은데? 이 점프 무빙이 팀을 다 죽인 거예요. 솔직히 말해서. 궁 십 초잖아.
그냥 궁이 십 초다? 저였으면 그냥 블루 먹고 궁 돌 때 그냥 와가지고 상대편 빨린 거 다 설거지 했을 것 같아요. 그런 느낌으로 해야 돼요, 솔랭은. 여기서 점프 무빙 한순간 팀도 같이 쏠리고 리신 음파 맞고 die die die. 그리고 우리 캠프는 다 살아있어서 상하고 있죠, 그냥? 블루 지금 삼 분째 상하고 있죠? 블루가 삼 분째 그냥 살아있어요. 잘못됐어요. 헤카림인데 캠프가 계속 살아있다. 음. 여기서 좀 많이 터졌어요. 여기서도 이것도 좀 많이 커. 이 뒤에는 뭐 이제 끝난 것 같은데? 이 분기점으로 그냥 완전히 이제 value도 차이 나는데 바로 먹히고 게임 끝나는 느낌? 음. 이 분기점으로 끝났습니다. 여기까지 하면 될 것 같아. 이거 배워가세요. 이것만 해도 백 점 올려? 일, 이, 백 점이 뭐야? 이백 점 올려? 하여간 오늘 그러면 유로 관피는 여기까지 할게요.